이번 대결은요.
네.
수박씨 뱉기 게임인데요.
네.
수박씨 네.
얼굴?
얼굴에 붙어야지만 성공이에요.
네.
다음 사람으로 넘어갔는데 안 붙잖아요. 그럼 첫 번째 사람부터 다시 1번부터 다시.
다시 1번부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좋습니다. 화이팅!
준비됐으면 파란 팀부터. 네. 시. 빨간 팀 시작하고.
대박.
대단해.
오!
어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
네, 진혜성 씨 가실게요.
근데 뒷사람은 미리 씨를 입에다 받아놔요.
진혜성 씨 먹는 거 아니고?
아, 지금 수박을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.
그만 먹고 씨 그거 하세요.
어, 붙었어, 붙었어, 붙었어. 야, 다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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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현아.
붙었어.
잘 기다리세요.
안 보탤게.
천천히.
오! 오!
아, 실패, 실패,
실패, 실패, 실패.
아, 진짜. 화가 나.
네, 저희 갈게요.
붙었어. 여기 서라, 여기 서라.
어.
네. 너 연습하고 있어.
야, 그 입에.
유진아.
전유진, 전유진.
유진아, 집중해, 집중해.
뒤로 보내고 씨를 보라고. 씨를 보라고.
유진아, 집중해.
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유진아, 집중.
와.
아니, 오빠 진짜 뭐야?
너무 잘해.
어떻게 여기만 계속 붙여요?
그냥 에녹 오빠 MVP 주세요.
몰라.
신기해.
너무 잘한다. 어, 진짜 뭐야?
전공인데?
누나도 여기 약간 자석 있는 것 같은데?
오, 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, 뭐야?
유진아, 아, 다시.
제발. 살자 좀.
진짜 다시 있는 거야.
자, 얼굴 봐. 하나,
천천히, 천천히.
하나, 투.
그러면 2분 37초요.
거기 지금 몇 초예요?
나이스.
네, 저희 갈게요.
어, 붙었어, 붙었어, 어, 붙었어, 어, 붙었어.
성공.
이거 야, 공받기 아니고 얼굴에 붙이기야.
실패.
야, 뭐야? 야.
안 끝나면 영원히 안 끝나겠는데?
이래서 수박씨 뱉기는 서진팀의 승리로 결정했습니다.
승리, 승리!